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여기 있습니다. 이 차를 타고 서울 부산 왕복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끝까지 한번 다시 한번 채워주시겠어요? 네, 부산 용호동까지 네 시간 이십이 분 걸리네요. 평균 속도를 백십에다 놓고 달릴게요. 기어 단수는 육 단이 최고입니다. 하이브리드는 일단 팔 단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엔진이 켜지는 순간은 엔진이 생각보다 좀 많이 돌아야 됩니다. 이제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탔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연료 게이지가 거의 안 줄어들었어요. 중간 보고를 좀 하자면 연비는 무려 십칠 점 일 킬로미터. 자, 이제 삼백 킬로미터 탔고요. 삼백 킬로미터 탔음에도 불구하고 연료 게이지는 한 이십육 퍼센트 달았죠. 사백이 킬로미터 탔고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연비 나왔습니다. 서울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떠있고 연료 탱크 정확히 절반입니다. 여러분, 아주 이상한 현상이 생겼습니다. 아까는 연료 탱크가 거의 안 달았잖아요. 근데 절반을 넘어서고 나니까 기름이 진짜 팡팡 달아요. 기름 탱크가 이렇게 생겼나? 집까지는 삼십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제 십오 킬로미터밖에 더 못 간다고 떠있어요. 동서울 톨게이트 도착하는 데는 성공했고요. 칠백칠십사 주행했습니다. 연비 십육 점 팔 나왔습니다.